제가 쓴 책 중에 어쩌다 지천명이라는 자가로 출판, 출판한 저서에 스트, 스트레스도 보약이라는 소제목으로 집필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니, 스트레스가 무슨 보약이냐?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 아니냐고 말할 수도 있어서 보충 설명해드리면, 그렇단, 그렇다면 이 스트레스를 풀지, 풀지 않고 쌓아두면 오히려 물론 그것이 병이 될 수, 수 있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스트레스, 물론 사람이 살면서 스트레스 안 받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특히 요즘 같은 어수선한 사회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작든 크든 스트레스를, 그러니까 뭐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스트레스와 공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렇다면 바이러스, 이 스트레스라는 것이 바이러스처럼 마냥 피한, 피하기만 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이 바이러스보다 스트레스가 더 무섭다고 볼 수도 있겠, 있겠죠. 하지만 이, 그것은 반면 스트레스는 풀 수 있다는, 있다는 것이 있, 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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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기 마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크게 소리를, 소리를 지른다든가, 아, 그거는 그렇다고 화를 낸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는 노래를 부른다든가 그런 식으로, 아니면 자신이 평소에 하고 싶었던 꼭 일을 한다든가, 그것이 전문적인 일이 아니라도 일종의 취미 같은 것을 거라든가 그런 것을 하면서 스스로 풀어가, 풀어가, 풀어내도록 하, 하, 해야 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는 그래서 저도 스트레스 물론 사소한 것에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도 있고 그동안 지금까지 쌓여왔던 무언가 마음이나 내면, 내면적으로, 내면이나 그런 외부적으로 인한 무한, 무한의 충격이라든가 이라는 것을 그렇게 그것을 받다 보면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스트레스가 되곤 하는, 한다는 거죠. 그, 그, 그렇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라는 건 오히려 쌓아주지 말고 풀어가야 한다는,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그것이 자신의 잠재적인 무언가를 바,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때로는 보약이 될 수 있다는, 있다는 것이, 것이기, 것이, 것이, 이라는 것, 취지이기도 하, 합니다. 그렇다고. 뭐 보약이, 야, 보약은, 그러니까 좀 좋은 약은 입에 쓰, 쓰다는 말이 있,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좀 자신의 인생이 좀 쓰더라도 그것을 풀 수, 풀 수 있다면 그것이 자신에게, 자신의 삶에 있어서 효과가 나타나, 나타나게, 난다, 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그래서 스트레스도 보약이라는, 보약이라고 이렇게 정하고 제가 집필을 한 적이 있었죠. 어, 어쨌, 어쨌, 어쨌든 이 스트레스의 사전, 사전적인 뜻은 감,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부딪혔을 때 느끼는 불안과 위협의 감, 감정입니다. 의학에서는 정신적 또는 육체적인 균형과 안정을 깨뜨리는 자극에 저항하는 반응이라고 말합니다. 이 스트레스 불안장애 치료 환자, 환자가 최근 오 년간 삼백오십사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만을 통, 만을 연구한 건지 아니면 세계 여러 나라를 통틀어서 작성한 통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만큼 현대인들에게는 스트레스가 완전히 결핵처럼 흔한 질병, 질병이라는, 아니, 지, 결핵, 우리나라가 결핵이라고 말하는데 결핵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는 전염병이기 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어, 그런 이 말이 전염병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사실 스트레스도 전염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그 타인들이 사람한테서 소트, 사람의 어떤 말을 들었던가 뭐 좀 약간 자신에게 안 좋은 말을 했다든가 부정적인 말을 했다든가 그렇다면 그 사람한테 스트레스를 받, 받았다는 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냥 자, 자신 스스로 그냥 뭐, 아, 아, 물론 그것이 사회적인 영향이, 영향에서 올 수도 있고 무슨 인간관계에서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라는 데서 전염병만큼이나 안전지대가 없다고 볼 수는 있는 거죠. 이 좌우지간 이, 이 스트레스의 연령대별 증가, 증가율은 이십 대가 무려 팔십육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 원인이 취업이나 경쟁을 유발하는 사회적 구조뿐만이 아니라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발달 등으로 자기도 모르게, 모르게 남과 비교하고 매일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는 일이 반복, 반복된다는 거죠. 그래서 더 뚜껑이 열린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스트레스나 불안, 무기력은 통제하지 못하면 와, 완전히 학, 학습가, 학습이 된다는 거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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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므로 우리는 무언가를 계속 생각하기 때문에 부, 부정적인 무의식을 의식해서 생각을 통제하지 않으면 부정적 생각이 계속 들기 마련, 마련입니다.
이 때문에 스트레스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상황을 바꿀 수 없다고 단정짓는 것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스트레스를 준 환경은 바꿀 수 없, 없을지라도 생각은 통제하고 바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은 스스로 제어하는 것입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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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트레스에 대해서 빅터 클랭크는, 프랭클은 죽음의 수용소라는 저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자극과 반응 사이에 여, 여지가 있다. 그것이 반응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이 존재하는 곳이다. 그 능력에 우리의 성장과 행복이 달려 있다고 말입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그는 수용소에서 가, 가족을 모두 잃고 하루하루 자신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 용기를 선택했습니다. 스트레스에 시들려서 부정적 반응이 고정, 고정된 수감자들 사이에서 다른, 다른 결정을 한 것이, 것임이, 것입니다. 불안한, 불안한 생각을 통제하면서 시를 낭송하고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는 끔찍한 상황에서도 인간은 정신적 자유와 마음의 동, 독립성을 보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일어난 일은 바꿀 수 없더라도 우리의 태도, 태도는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또 시, 심리학자인 셀리그만과 도널드 히로토는 무기력 습관을 실험했다고 합니다. 실험 집단은 셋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집단은 소음을 들었을 때 책상 위, 위에 버튼을 누르면 소음이 멈췄습니다. 두 번째 집단은 소음을 들었을 때 책상 위, 위 버튼을 눌러도 소음이 멈추지 않았, 않았습니다. 이 세 번째 집단은 소음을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이 다음 절차의 세 집단 모두 실험실로 데리고 가 소음이 들릴 때 버튼을 누르면 소음이 중단된다고 안내했습니다. 이에 첫 번째와 세 번째 집단은 소음을 듣자마자 버튼을 눌렀지만 두 번째 집단은 집단의 삼분의 이는 소음이 들려도 버튼을 누르지 아, 않았습니다.
이는 부정적인 반응이 고정된 것이, 것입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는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 두 번째 집단의 삼분의 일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긍정 반응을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스트레스로 인한 무기력을 학습했지만 낙관, 낙관성을 유지했던 거죠. 이에 대해 미, 마틴 셀리그만은 저서 학습, 학습된 낙관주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낙관적인 반응은 언어 생활을 통해 나타난다. 평소 그의 언어, 언어 생활이 어떤지 확인하면 낙관성을 판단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낙관성을 유지하면 긍정적인 반응을 선택하기 아, 하기로 결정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에 시달리지 않고 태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생각과 말을 긍정적으로 선택하는 것이 중요, 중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셀, 셀리그만과 해럴드 줄러는 이런 낙관성 이론을 대입해서 과거 대통령 연설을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당선자의 공통점은 낙관적, 낙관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낙관적인 지도, 지도자를 원했습니다. 차기 대통령 선거 후보로, 후보도 연설문으로 낙관성을 평가했, 평가했습니다. 어떤 후보가 긍정적인 말을 하는지가 관건이었습니다. 낙관적인 태, 태도를 지속, 지속해서 유지한 부시가 당선될 것으로 예측했고, 부시가 그 결과로 팔 점 이 퍼센트 차이로 승리를 하게 하였습니다. 선거일이 임박할수록 후보들의 낙관성이 연설로 명확하게 드러나 결과를 명확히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선거의 스트레스를 이겨내고 긍정적인 언어로 긍정적 미래를 말한 부시가 결국 승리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을 비방만 하는, 하는 후보로는 아무리 초창기 지지율이 높은 듯해도 결과는 더 패배일 뿐이라는 것이 교훈인 거죠.